네, 안녕하세요. 대방열림고시학원에서 환경공학을 가르치고 있는 평혜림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대기 환경 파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간략하게 대기 환경이 어떻게 출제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본 수업을. 어, 환경공학이라고 하는 거는 시험에서 출제될 때 환경공학 개론이라는 제목으로 출제를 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환경공학 개론이기 때문에 상당히 광범위한 제목이죠. 환경공학이라고 하는 건 여러 가지 학문들이 다 겹쳐져 있는 거기 때문에 가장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수질환경 공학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대기환경공학, 그 다음에 뭐 여기에서 폐기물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소음 진동도 들어가고요. 소음학하고 진동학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소음 진동을 묶어서 보기도 하고, 뭐 플러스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토양까지 전해지기 때문에 토양과 그 다음에 뭐 요러, 요즘에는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물질들이 어, 위해한 물질 아니면 유해한 물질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물질들이 어떤 화학 물질들이 대부분 많잖아요. 물론 자연에서 얻어진 물질들도 있지만 화학, 화학적으로 이렇게 합성되거나 화학적인 반응에 의해서 생성된 물질에 의해서 유해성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물질을 평가하기 위한 뭐 위해성 평가라든지 화학 반응에 관련된 문제들도 간혹 가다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화학 반응이라든지 기타라고 할게요. 이렇게 해서 문제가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환경공학 개론은 총 이십 문항이 출제가 되는데 정해져 있는 문제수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문제가 출제될 때 뭐, 뭐 얘는 몇 문제 나오고 얘는 몇 문제 나와요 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까지의 출제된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것이, 출제 비중이 높은 것이 수질하고 대기 파트가 가장 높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시험마다 조금씩 달라서 어떤 경우에는 수질이랑 대기가 같은 비율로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뭐 여섯 문제, 여섯 문제 이런 식으로 열두 문제 정도의 그런 퍼센테이지를 가질 때도 있고, 안 그러면은 수질이 한 문제 정도는 보통은 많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어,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에는 딱히 뭐 몇 문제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제 수질이랑 대기가 가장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수질이랑 대기가 보통 일반적인 시험 문제에서는 열 문제 이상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수질과 대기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뭐 적게 나오면 대기, 지금 대기 파트 들어가는 거니까 적게 나오면 대기 파트가 한 네 문제, 다섯 문제 정도에서 많이 나오면 여섯 문제, 일곱 문제까지 나오거든요. 좀 범주를, 레인지를 넓게 봐서 한 네 문제에서 한 일곱 문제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질은 이보다는 비슷하게 나오든지 아니면 많이 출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통은 여섯, 일곱 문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의 어떤 출제 비중을 보면 이제 토양 같은 경우에는 토양과 지하수를 묶어서 우리가 보기도 하는데, 어쨌든 토양이라는 학문도 있긴 하지만 이런 지하수라는 개념은 토양이 오염되면 지하수도 오염되고, 이 지하수 오염되는 거는 수질과 좀 연관관계가 있어서 관련 있는 내용들끼리 같이 나와서 수질 파트로 들어가기도 해요. 문제 수가. 그러면 한두 문제가 더 늘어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기 포함하면은 플러스 한 문제 정도에서 두 문제 정도가 플러스 된다라고 하고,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폐기물과 소음진동 기타에서 출제가 되는데, 이 둘 중에서는 비중은 폐기물이 조금 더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폐기물도 많이 나오면은 세네 문제까지 출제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나오면 세네 문제 출제되는데 보통은 두 문제 정도 출제된다라고 보시고, 소음진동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시험에 따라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아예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나오면 뭐 두 문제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제가 더하지는 않을게요. 더하면 어, 스무 문항 정도가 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표적으로 많이 출제 비중이 높은 수질하고 대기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집중을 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되고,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환경공학 개론이기 때문에 이런 각각의 공학적인 그 과목들은요, 뭐 대기, 오늘부터 대기할 거니까 대기를 보시면 대기 같은 경우에는 대기오염 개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개론에서 대기오염 물질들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뭐 대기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 이런 내용들을 공부를 하면 이런 물질들을 우리가 처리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써야 될까, 이런 방법에 대한 방법론적인 방지 기술 파트를 들어가요. 그리고 보통 대기오염 같은 경우에는 가스상 물질, 입자상 물질인데 뭐 어, 대기오염 물질이 어떻게 생겨났냐면 보통 연소 반응이라든지 산업공정 이런 데서 발생하는 것들이 대부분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연소를 할 때 연소의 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 연소공학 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공정시험 기준, 이런 물질들을 측정을 할 때 어떻게 측정을 해야 되는지 공정시험 기준, 그리고 관련 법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출제 빈도수를 보면은 개론 파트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에서 방지기술 파트가 플러스에서 들어가죠. 그리고 뭐 골고루 나오긴 하는데 연소공학 공정시험법 법규는 개론이랑 방지기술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나누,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공정시험은 특히나 이제 대기오염 공정시험 기준은 그렇게 많이 볼 필요는 없지만 연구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공정시험 기준을 조금 별도로 공부를 하실 필요성이 있고요. 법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잘 나오는 부분만 추려가지고 설명드릴 테니까 그 정도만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폐기물이나 수질환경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 단원을 시작할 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오늘은 대기 파트에 집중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음, 개론 파트부터 방지기술 파트까지 뭐 부분적으로 이제 나눠져는 있지만 어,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을 하시고 좀 세세한 부분들을 암기하실 내용은 암기하시고 이해하실 부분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를 하시다가 어려우신 분들은 어쨌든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끼리의 어떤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이 서로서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학원에서 운영하는 진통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 진통 카페 들어가시면 제가 답을 달 필요도 없이 학생들끼리 서로 공부를 하고 뭐 대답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어느 정도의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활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오티라고 하기에는 조금 미비하지만 대략적으로 이렇게 어, 앞으로 공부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알아두시고, 그러면 본격적으로 대기를 공부를 해볼게요. 그러면 페이지는 사백오십칠 페이지고요. 챕터 원에 보시면 대기오염 개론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뭐 대기오염의 정의라든지 대기오염이 왜 일어나는지 대기오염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 이런 것들은 읽어보시고 그냥 패스하셔도 되는 부분이거든요. 상식적인 선에서 여러분들이 어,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기오염의 정의는 읽고 넘어갈게요. 더블유에이치오는 세계보건기구를 말하죠. 그래서 거기서 정의하는 대기오염은 무엇이냐. 대기 중에 인간이 배출한 한 가지 이상의 오염물질이 그 지역의 다수 일반인에게 불쾌감을 주거나 공중보건상 위해를 끼치고 인간이나 동식물 활동에 피해를 주어서 생활과 재산상 정당한 권리를 방해받는 상태를 우리가 대기오염이라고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정의를 하고 있어요. 사실 이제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물도 그렇고 공기도 그렇고 어느 정도의 오염물질은 스스로 깨끗하게 정화할 수 있는 그런 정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환경오염, 대기오염, 뭐 수질오염 이런 오염이라는 말을 쓴다는 것은 자연이 가지고 있는 정화 능력보다 조금 더 많은 오염물질이 들어왔을 때 그 대기라든지 수질에 어쨌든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잖아요. 정화를 할 수가 있는 범위를 넘어선 거니까 그런 경우에 우리가 오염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한테나 아니면 재산상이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어 미치, 뭐 식물도 있을, 있을 테고, 그래서 이렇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걸 오염이라고 하는데, 어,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대기오염이 이렇게 정의를 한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의미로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 대기 중에 인공적으로, 계속 인위적으로라는 말이 들어가잖아요. 인위적으로, 인공적으로 오염물질이 혼입되어서 양이라든지 질, 농도, 지속시간이 상호작용해서 다수의 지역 주민에게 불쾌감을 일으키거나 위해를 끼치며 인류 생활이나 식물의 생장을 방해하는 상태를 다시 대기오염이라고 하고요. 넓은 의미로는 다음과 같은 조건 중에 어느 하나라도 충족될 경우에 대기오염으로 간주를 하는데, 사람이나 아니면 동식물, 재산상의 악영향을 끼치는 물질들도 대기오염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대표적인 거는 뭐 여러분들 이제 다 들어보셨겠지만 에스오엑스, 속스라고 하죠. 황산화물을 말하는 거예요. 황이라고 하는 물질이 산화돼서 생성된 물질을 말하고요. 넓은 의미로는 황이 포함되어 있는 화합물을 다 총칭해서 황산화물이라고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황이 산화된 물질이다라고 해야 되는데 속스를 황이 화합물, 황이, 황이 포함되어 있는 화합물까지 우리가 다 어우러서 얘기를 일반적으로 하기도 하죠. 그리고 씨오는 일산화탄소가 되는 거고요. 녹스는 질소산화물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음, 어떤 인위적인 배출도 있고 자연적인 배출도 있어요. 화산 폭발이라든지 아니면 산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온천 같은데 근처 가면은 어, 속스라든지 녹스 같은 것들이 자연적으로도 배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지만 인위적으로 배출되는 것에 의해서 이 인위적인 배출량이 너무 많았을 경우에는 영향을 줄 수 있는 물질을 우리가 대기오염 물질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두 번째 보시면 정상적인 대기화학 조성을 과도하게 초과하는 농도로 존재하는 물질, 즉 온실효과를 유발하는 이산화탄소라고 예를 들었는데 뭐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 이산화탄소는 대표적인 온실가스예요. 온실가스, 온실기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산화탄소가 대기 중에 정상적인 상태에서 이산화탄소가 얼만큼 있냐 하면 뒤에서 다시 할 거니까 그냥 말로만 들어놓을게요. 약 영 점 영삼삼 퍼센트 정도가 있거든요. 뭐 책마다 그 영 점 영삼삼 퍼센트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영 점 영삼이 퍼센트에서 뭐 영 점 영삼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한 삼백이십 피피엠에서 삼백오십 피피엠 정도가 대기 중에 존재를 해요. 그래서 이런 물질들이 정상적으로 존재를 하는데 그거보다 더 과잉으로 들어갔을 경우에, 과잉으로 이제, 어, 이산화탄소가 배출됐을 경우에, 어, 이런 물질들이 온실 효과를 유발한다라고 기억을 해놓으시면 되고, 이산화탄소 할 때 다시 온실 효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디귿번에 보시면 대기 중에서 체류 시간이 비교적 긴 물질, 예를 들어서 씨에프씨라고 하는데 염화불화탄소예요. 염화불화탄소, 일명 예전에 프레온가스라고 많이 불렸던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프레온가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지금 사용이 많이 금지가 되어서 많이 사용을 하진 않지만 예전에 사용했던 그런 프레온가스가 아직까지, 어, 대기 중에 남아 있어서 성층권에 있는 오존층을 파괴하는 걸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대기오염 물질로 우리가 규정을 해놨고, 인위적인 발생으로 인해서 외기에 통상 존재하지 않는 물질이 생성되는 경우, 그러니까 뭐 배출원에서 배출되는 물질인데 얘네들끼리 상호 어떤 화학 반응이나 광학 반응에 의해서 생성되는 물질이 있을 경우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기오염이 일어났다라고 파악을 한다라고 기억을 해놓으시면 돼요. 되셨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조금 있다가 대기오염 물질을 분류를 할 건데, 이런 대기오염 물질의 종류들을 분류를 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크기에 따라 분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법적으로 규제를 하기 위해서, 어, 구분을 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뭐 법으로 정해놓고 그래서 대기오염 물질을 이만큼 이상으로 내보내면 안 된다. 일, 인, 뭐 사람이라든지 인간이라든지 동물이라든지 식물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범위 내로 우리가 배출해야 된다. 이런 여러 가지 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법 중에서 대기와 관련된 법은 대표적으로 대기환경보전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대기환경보전법에서 왜 이 법을 만들었냐 하면 대기오염으로 인해서 국민 건강이나 환경에 관한 위해를 예방하고 대기환경을 적정하고 지속가능하게 관리 보전해서 모든 국민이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하, 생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이 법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별로 어려운 것도 없죠. 그래서 쉽게 조금 읽어보시고 간략하게 써놨지만 뭐 중간중간에 이산화탄소 때문에 온실 효과가 유발되고 뭐 씨에프씨는 장기적으로 체류하고 이런 것들은 되게 중요한 거긴 한데 나중에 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좀 마음 편하게 읽어보시는 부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사백오십팔 페이지로 넘어가셔서 이런 대기 오염 물질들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한번 볼까요? 그래서 오염물질의 원인이 나와 있는데요. 오염물질은 자연적인 원인도 있고 인위적인 원인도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인위적으로만 배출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배출되는 것도 무시 못할 정도로 많거든요. 그래서 화산이라든지 폭발, 산불, 온천 등 동, 온천도 있고요. 아니면 동식물이 썩어요. 맞죠? 동식물 같은 경우에는 유기체로 되어 있는데 그런 유기물 덩어리들이 썩, 썩는다, 부패된다, 뭐 수질 파트에서는 뭐 혐기성으로 분해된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뭐 황화수소라든지 암모니아 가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도 발생이 되고, 모래먼지 등에 의해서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런 물질들에 의해서 재, 뭐 에스오투, 이산화황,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유황가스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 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도 발생되는 양이 많다라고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연적인 현상은 보통 국지적이에요. 산불이 날 때 전 세계가 산불이 동시에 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역만의 특성이기 때문에 보통 국지적이고 발생 빈도가 그다지 높지 않다라고 하는데, 한 번 산불이 발생을 하면 인위적으로 어떤 공장에서 배출하는 거에 비해서 많은 양의 속스가 배출될 수 있거든요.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양은 적은 것은 아니에요. 양은, 배출량은 적은 것은 아닌데 어찌됐든 어떤 범주 내에서 보면은 그런 국지적이면서 발생 빈도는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생성된 오염물질이 주변으로 쉽게 확산되어서 큰 문제를 야기하지 않는 편이다 라고 했는데, 그것은 뭐 기상현상이라든지 주변의 지형이라든지 기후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거니까 그냥 읽고 넘어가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밑에 보시면은 대표적인 자연적 대기오염물질의 종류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내용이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화산활동에 의해서는 뭐가 많이 발생하냐면 아황산가스, 에스오투, 이산화황이라고도 해요. 산화질소라고 해서 질소가 산화된 질소 산화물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입자상물질 같은 거, 재 이런 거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매연 이런 거. 산불 나고 화산활동, 화산 폭발하면 당연히 화산재 같은 것도 나오고, 그러니까 입자상 물질들도 많이 배출이 되고요.
산불이 나오면 마찬가지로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그 다음에 질소가 산화된 질소산화물, 산화질소를 질소산화물로 알고 계셔도 되고요. 재 같은 것들도 많이 발생이 되고, 태풍에서는 먼지가 많이 날아다니겠고, 살아있는 식물에서는 화분은 꽃가루거든요. 그냥 꽃가루라든지 어, 그리고 어떤 그런 거, 소나무 이런 거 있죠. 침엽수, 활엽수에서 어, 일종의 탄화수소류들이 어, 발생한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뭐 테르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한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 식물에서 탄화수소가 일부 배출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분해 중인 유기물이라고 하는 건 유기물이 분해되면서 탄소 같은 경우가 메탄, 그 다음에 황화수소 같은 걸로 분해가 되는데, 보통 자연 중에서 이제 동식물이 부패되면 이런 메탄이라든지 황화수소, 암모니아 같은 것들이 배출이 되고요. 토양에서는 먼지라든지 바이러스 같은 것들, 바다에서는 해염 입자 같은 것들, 염분 입자 같은 것들이 배출이 되죠. 그래서 자연적인 원인으로 배출되는 양을 무시 못할 정도로 발생량은 많은 편이다. 하지만 발생하는 빈도는 적고 국지적이다 라고 하는 거 참고하세요. 인위적인 원인은요, 뭐 보통 다 인간의 활동에서 다 나오죠. 오늘 오실 때 대중교통 이용하고 오셨나요? 뭐 자동차 타고 오시든가 아니면 버스를 타고 오시든가, 우리가 뭐든 하는 인위적인 활동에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이 대기오염 물질들이 대부분 많죠. 그래서 발전소라든지 아니면 자동차, 가정 난방, 아니면 폐기물 소각. 보통 우리가 연료를 태우잖아요. 연료, 뭐 자동차 타고 오셨으면 아니면 버스 타고 오셨으면 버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천연가스, 그 다음에 어, 자동차, 휘발유 자동차를 타고 왔으면 뭐 휘발유라고 하는 석유를, 석유라는 연료를 태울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연료를 태워가지고 그 태워서 발생하는 그 힘을 가지고 우리가 구동을 해서 어 뭐냐 운송수단을 계속 돌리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것을 가지고 했을 때 이런 연료를 태우는 거는 연소라고 하고요. 폐기물을 태우는 건 소각이라고 해요. 어쨌든 태우는 건 똑같은데, 그래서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나오는 입자성 물질들도 많고, 황산화물이나 질소산화물, 탄화수소, 탄화수소는 화학 시간에 아마 다 배우실 텐데 에이치씨라고 쓰죠. 탄화수소 화합물로 구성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일산화탄소, 광화학산화물이라고 하는데 뒤에서 이제 제거 계속 할 거기 때문에 oxidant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Oxidant. 그래서 이런 물질들이 인위적으로 발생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이런 대기오염 물질들이 자연적이나 인위적인 원인으로, 이 원인으로 자정작용을 초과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 같이 배출된 대기오염 물질은 시간이 경과하면 대기가 스스로 깨끗해지려는 작용에 의해서 정화가 되지만, 좁은 지역에 너무 많은 양이 한꺼번에 정화 능력을 초과하는 오염물질이 들어오면 대기오염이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니면 정화할 수 있는 양만큼 나오면 대기오염이라고 얘기는 안 하죠. 됐죠? 그리고 지역 및 기상조건의 영향도 많이 받죠. 그래서 옆에 보시면 대기오염 물질은 보통 확산이 되면서 점차 농도가 낮아지는데 기상현상이라든지 아니면 지형 조건으로 인해서 오염물질이 확산되지 않을 경우에는 대기오염이 발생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참고적으로 밑에 보시면 대기오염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라고 되어 있는데 뭐 바람, 지형, 강우량, 뭐 그 다음에 지형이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비슷비슷해요. 같은, 그러니까 어떤 지형 같은 경우에는 조금 깊숙이 이렇게 푹 파였냐, 어떤 지형 같은 경우에는 도시냐, 아니면 시골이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제가 똑같은 지형을 두 가지를 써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기온 역전 빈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쉽게 말을 하면 대기오염 같은 경우에는 대기오염 물질이 대기오염을 유발한다라고 하면 자정 능력을 초과하는 대기오염 물질이 사람이라든지 인간, 동물, 뭐 식물, 아니면 이런 재산, 이런 것들에 피해를 주고 있는 거 대기오염이라고 하죠. 그 대기오염을 유발하는 대기오염 물질이 있는데 이런 대기오염 물질이 어떻게 되면은 그 지역의 대기오염이 잘 안 일어난다. 대기, 여기는 대기가 청정해. 대기오염이 심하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 확산이 잘 돼야 돼요. 대기오염 물질이 확산이, 오염 물질이 확산이 잘 되면 어, 원칙적으로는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지역 내에서 대기오염의 영향을 덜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대기오염 물질이 확산이 잘 되는 조건, 그러니까 대기오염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를 보면은 오염도가 큰 경우가 있고요. 그러니까 오염이 되게 심하다라고 하면, 오염이 심하다라고 하면 아, 확산이 잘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오염이 잘 안 된다라고 하면 확산이 잘 일어나지 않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됐죠? 물론 이것만으로 판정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상식적으로 보시기에는 오염이 심하다 그러면 확산이 어이? 오염이 심하다. 확산이 잘 안 일어난다. 거꾸로 했지. 오염이 심하지 않다. 오염도가 낮다라고 하면 확산이 잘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러면 확산이 잘 안 되면 오염도가 그 지역의 오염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확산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바람이 어떨까요? 약하겠죠? 그 바람, 뭐 바람이 부는 걸 교반한다, 혼합한다, 아니면 난류가 발생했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바람이 별로 불지 않았을 때 말하는 거죠. 약하다. 그리고 지형적인 영향? 지형적인 영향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보일, 보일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대기오염 물질이 확산이 잘 되지 않은 경우에는 가, 가둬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형이 이렇게 평지 지형이 있고요. 만약에 지형이 다른 지형보다 조금 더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간 계곡이라든지 아니면 분지 지형 같은 것들 보면은 오염물질이 들어가면 이 오염물질 바깥으로 잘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오염물질이 잘 나올 수 없는 어떤 기상 조건이나 지형 조건에 따라서 오염물질이 여기 가둬지거든요. 이렇게 가둬지면은 여기 근처에 사는 사람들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지형적인 특징으로 뭐 분지라든지 계곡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오염이, 오염도가 높아지고 확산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온, 그러니까 이거 대기 안정도라고 할게요. 아직 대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기 안정도라고 하면 우린 지구상에 땅 붙이고 발 붙이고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구가 이렇게 지구 표면이에요. 얘를 원래는 지구가 이렇게 동그랗게 그렸다고 하면 지구 표면에서 태양에서 오는 에너지를 받아요. 태양에서 오는 에너지의 대부분이 지표로 이렇게 도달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표로 도달했다가 필요 없는 경우에는 바깥으로 다시 방출을 하기도 하지만 지표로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기 때문에, 그리고 얘네는 비열이 작잖아요. 지표는 물보다. 맞죠? 어, 물은 비열이 커가지고 금방 뜨거워지고 금방 식지 않는데 지표 같은 경우에는 물보다는 비열이 작기 때문에 금방 뜨거워지고 금방 식거든요. 그러니까 열을 잘 받아요. 잘 받고 있다 보니까 한낮에, 보통 한낮에는 지표 근처에 있는 공기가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보통 정상적으로는 지표에서의 온도가 높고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아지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온도가 구배가 돼요. 보통 환경감률이라고 하는 평균감률을 보면은 뭐 표준, 표준체감률이라고도 하지만 보통 백 미터 올라갈 때마다 약 영 점 육오 도씨씩 감소를 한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백 미터 올라갈 때 처음에 온도가 만약에 십 도다라고 하면 처음에 지표에서 온도가 십 도였다. 그럼 백 미터 올라가가지고 재면 십 도에서 마이너스 영 점 육오 도 뺀 것만큼 온도가 낮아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 도에서 영 점 육오 빼면 얼마지? 구 점 삼오 도. 어, 백 미터 올라가면은 구 점 삼오 도가 되고 또 여기서 백 미터 올라가면 영 점 육오 도씩 낮아지는 이런 구배를 가진다는 거예요. 기울기를 가진다는 거 이해 가시죠? 이게 대기 안정도거든요. 지금 대기 안정도라는 것을 우리가 얘기를 할 때 밑에 보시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뜨거운 공기랑 차가운 공기가 있어요. 그리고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이 있거든요. 참고, 다 아시겠지만 더운 공기, 찬 공기, 물도 해당해요. 공기나 물 같은 경우에는 이동하는 물체다라고 해가지고 유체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유동한다라고 해서 유동성이 있잖아요. 그쵸? 이 유동성이 있는 애들이 열을 전달할 수 있는 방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네들은 보통 대류 현상에 의해서 위아래로 섞이면서 혼합이 되는 거예요. 근데 더운 공기는 어떻냐면 더운 공기나 더운 물은 차가운 공기나 차가운 물에 비해서 가벼워요. 가벼워서 위로 상승하려고 그래요. 아셨죠? 더워지는 공기는 뭐 하려고 그런다고요? 위로 올라가려고 그래요. 가벼워서. 됐죠? 차가운 공기는 어때요? 차가운 물은 밑으로 내려오려고 그래요. 하강하려고 그래요. 왜? 무거워서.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볼게요. 안정하다는 것은 그냥 가만히 있는 걸 안정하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막 어딘가가 불안정하고 불안하면 뭔가 이렇게 잡으려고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안정하다라고 하는 거는 그 상태를 그냥 가만히 유지시켜주는 걸 환경에서는 안정, 안정하다 이런 식으로 안정한 상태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이 지금 보시면 기본적인 대기에서는 기본적인 공기, 지구상에서는 지표가 태양복사 에너지의 열을 흡수를 해가지고 지표 근처에 있는 공기가 뜨겁다고요. 그쵸? 햇빛을 한참 받을 때에는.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온도가 더 높기 때문에 더운 공기가 되는 거고, 더운 공기는 가벼우니까 위로 올라가려고 하거든요. 그럼 상대적으로 자연은 항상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여기 공기가 다 위로 올라가면 이쪽에 있는 공기가 이렇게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요, 이렇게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언제까지 계속 뜨거운 게 아니잖아. 그치? 가다 보면 식거든요. 그 옆으로 이동하다 보면 여기 식어요. 차가운 공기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고 다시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섞여요. 섞이는 건 안정한 거예요? 불안정한 거예요? 불안정한 거거든요. 그래서 대기 안정도가 불안정해서 위아래로 잘 섞이면, 위아래로 잘 섞인다는 얘기는 확산이 잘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오염이, 오염도가 높고 확산이 잘 안 된다는 얘기는 위에 있는 공기는 뜨겁고 아래에 있는 공기는 차가워서 위아래가 섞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기가 어떨 때? 안정할 때. 아셨죠? 상층이 더, 상층 공기의 온도가 더 높고 하층 공기의 더 낮을 때 뭐 대기 안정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얘랑 반대로 생각하면은 오염이, 오염도가 심하지 않다, 그 지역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바람이 어떨 때? 강할 때. 풍속이 강해야지 난류가 많이 발생하고 혼합이 잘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강할 때, 저는 이게 두 개로 딱 상반되는 것들은 웬만하면 두 개를 다 안 쓰려고 하거든요. 하나만 정확하게 알아두면 반대로 외워두시면 되니까. 네. 강할 때, 분지보다는 평지. 대기가 어떨 때? 불안정할 때. 대기가 불안정하고 평지이고 바람이 강하면 확산이 잘 일어나고 그래서 그 지역의 오염도는 낮아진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기 오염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들이 있겠죠. 물론 이것뿐만 아니에요. 이것뿐만 아니고 그 지역에서 배출되는 오염물질이 뭐 태양에서 오는 빛을 흡수를 하냐 아니면 지구에서 방출하는 에너지를 흡수를 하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도 영향을 미치겠지만 우리가 그냥 간략하게 대기오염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를 뭐 기상현상이라든지 아니면 지형의 조건이라든지 아니면 대기 안정도를 가지고 판정할 때는 이렇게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비가 되게 자주 내리는 지역이 있어요. 만약에 막 오염물질이 많은데 비가 되게 자주 내린대. 오염물질을 내보내는 그런 배출시설이 많은데 비가 자주 내리면 그 오염물질 중에 입자 같은 것들을 쓸고 내려오니까 씻겨 내려가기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뭐 rain out Washout이라고도 하, 하긴 하지만 어쨌든 뭐 씻겨 내려가는 것들도 있고, 가스상 물질 같은 경우에 물속에 잘 녹는 것들도 끌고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뭐 비가 내리는 양에 따라서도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래서 기상적인 현상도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